이일 금요일이죠. 어, 본좌 스튜디오 엠씨 보자 실방 시작합니다. 어, 원래 실방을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제가 여기 옆에 잠깐 힐링궁에 볼 일이 있어서 왔다가 어, 여기 경관 한번 찍어드리고 가야겠다 싶어서 지금 실방을 켰습니다. 네, 따봉 먼저 들어오자마자 따봉 눌러주시는 센스 감사하고요. 자, 최 팀장님하고 힐링궁에 좀 먹을 걸 나눠드리려고 왔다가 어, 주변에 또 어떻게 바뀌었는지, 어, 잠깐! 벚꽃이 조금 폈습니다. 벚꽃이 조금 폈어요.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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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오, 벚꽃이 팝콘처럼 예쁘게 매달려 있어요. 야, 여기 북쪽이라 좀 늦게 나는데요. 옆에 나무는 거의 안 났고 조금 나 있네, 저기도. 예. 다시 앞으로. 예. 조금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이제. 예. 네, 오늘 유세 있습니다. 저녁 일곱 시에 어, 연신내역에 있습니다. 연신내역. 아직 장소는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연신내역 와서 어, 빨간 잠바, 아, 찾아서 와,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왁자지껄한 곳에 있겠죠, 뭐. 네. 그리 넓지 않으니까요. 자, 여기는 하늘궁 본관 터인데요. 예, 와, 뭔가 또 많이 또 포크레인이 작업을 해놨네요. 와, 요 자리에 소나무를 심었던 것 같은데 지금 다 또다시 빼가지고 어, 어떻게 딴 데로 좀 보낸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여기에 사이에다 몰래 감나무를 심을까 했었는데 안 심기 잘했어요. 심었으면 뽑혔습니다, 벌써. <laughs> 아, 그리고 우와, 저 위에도 거대한 나무들이 몇 그루가 더 와 있어요. 예. 네? 왜요? 저쪽 돌아서 길 있잖아요. 일로 이렇게 돌아 내려가는 길. 아, 공사 중이라서 못 간다고 합니다. 아쉽네요. 음, 수고하시는 이, 어, 여기 공사하시는 분 말씀 통지에 따라야죠. 예, 사실 갈 수가 있는데 트럭하고 사고 나거나 혹시 좀 이렇게 방해될까봐 그러시는 것 같아요. 저는 참 말 안 듣는 아이였는데 이럴 땐 말을 잘 들어야죠. <laughs> 저희 총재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 주시는 분이시니까, 예, 또 전문가의 말을 들어야 됩니다. 예. <laughs> 예, 또, 어, 저, 제가 갔으면은 트럭하고 마주칠 뻔했어요, 저쪽에서. 예. 예, 트럭이 막 들어옵니다. 싹 피해가지고 갈 수는 있어요, 사실. 트럭이 가고 지나가고 나서 제가 싹 가면 되는데 뒤쪽에 또 포크레인이 오네. 예, 역시 말 듣기 잘했습니다. 예, 전문가의 말은 언-, 언제나 옳다. 예, 전문가의 말은 언제나 옳다. <laughs> 오, 거대한 트럭을 만날 뻔했어요. 시냇물이 쫄쫄쫄 흐르고 있습니다. 나중에 여기 이제 백제호수가 들어서겠죠.
지금만 해도 경관이 이렇게 아름다운데, 야, 여기 경관 다 갖춰지고 나면 정말 신비로운 어떤 무릉도원 같이 될 것 같아요. 동네에 꽃들이 조금씩 피고 있어요. 잡초들도 지금 나고, 보면 잔디도 어, 샛노랗게 어, 황금빛 잔디가 지금 겨울을 나고서 이제 초록색 새싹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다시 잔디는 뿌리가 살아있잖아요. 야, 그리고 음, 여기 가로수길 이렇게 싹 다 새로 어, 가로수길을 이렇게 해놨고, 이게 다 벚꽃인 것 같아요. 지금 조금씩 벚꽃이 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힐링공에 살짝 놀러 왔다가, 예, 뭐 좀 볼 일 있어서 왔다가 돌아가는 길입니다. 그리고요, 동네, 동네 모습 한번 찍어 드릴게요. 동네 모습. 음, 이 경운이네 텃밭인데, 여러분 이런 데서 서리해 먹으면 안 돼요. 여기 막 옥수수 심고 뭐 심고 하는데 이런 거 서리해 먹으시면 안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자, 여기 강아지가 있었는데 이 강아지가 우리 밖을 보고 엄청 짖어가지고 예쁘게 조, 저, 저 조경수를 해놨습니다. 마을분들과 잘 협의가 돼가지고 총재님이 저렇게 뭐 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저기 저기 하늘궁 쪽으로 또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는 지금 현재 총재님이 계시는 하늘궁 전경. 야, 아, 요런데 좀 천천히 가면서 찍어드려야겠다. 벚꽃 밤바다. 여기에서 잠깐 요쪽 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뒤쪽 길. 여기 한울탈이고요. 총재님 바로 자택 아래쪽에. 음, 여기로 올라가면 이제는 마을분들도 허경영 총재님하고 굉장히 우호적이셔요. 협조적이시고 팬들 진짜 팬이 되신 분들도 많고, 어, 조금 그 안티 성향을 가지신 분은 뭐 한 십 퍼센트 아직 남아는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그분들도 다 바뀌고 있습니다. 어, 제가 심은 감나무가 저기 있는데요. 어, 보이세요? 되게 쬐끔해가지고 아직 뭐 기미가 안 보이네요. 음, 마법의 성처럼 저기 옆에 헬로우가 있습니다. 헬로우 모텔 숙식 제공 다 되고요. 식사도 제공되니까 이용 많이 해주세요. 공일공 이오삼공 삼공오공입니다.
하늘궁 경비초소도 보입니다. 짜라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허경영 총재님이 사시는 하늘궁 궁궁궁. 짜자잔. 이야, 저는 옆집 살지만 밖에 잘 안 나오거든요. <laughs> 밖에 한 번씩 나올 때마다 깜짝깜짝 놀래요. 어? 어, 이, 내가 사는 곳이 이렇게 좋은 데였어? 공기가 이렇게 맑았어? 하면서 깜짝깜짝 놀래요. <laughs> 자, 어, 저 경비 보시는 분이 째려보고 있어요. 아, 이 경비가 철두철미합니다 아주. 아, 여기에 다 보면은 씨씨티비 다 매달려 있어요. 말 위에도 보이고 막 곳곳에 수십 군데 씨씨티비가 있거든요. Hello. 와, 진짜 궁전이에요. 말 그대로 궁전이네요, 궁전. 여러분, 뭐 총재님 강연도 좋지만 그냥 일상 찍어드리는 어, 코너니까요. 본좌 스튜디오에선 이것저것 굉장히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연 광경도 보여드리고요. 저희가 키우고 있는 닭도 한 번씩 보여드리고요. 네, 힐링하시라고 경치 좋은 이런 것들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네, 잠깐 내려서 우리 닭들 잘 있는지 한번 보고 올게요. 얘는 지금 혼자 있는 요 수컷은 하도 싸워가지고 격리됐어요. 안녕. 허경영. 우우, 버리다. 우. 어, 안녕하세요. 혼자 고생 많으시네요. 예. 언제쯤 완성돼요? 여기에 그냥 어, 막 장 같은 것도 조금 이렇게 갖다 놔야 되는데 빈 공간도 필요해요.
일단은 사장님하고 내가 얘기했어.
네.
일단은 가져온 거는 입에 다 싸워요.
네.
잡동사니.
네.
그래가지고 일단 어차피 옮겨야 되니까 저쪽에 방이 세 개가 마무리하면은 금방 이제 어려움이 되니까 여기는 차곡차곡 차곡 막 집어 던지지 말고 차곡차곡 차곡 해서 슬래브로 잡아놓으면 다 들어가.
네. 음. 아니 근데 뭐 이만한 장 같은 거는 이런데 못 올, 못 올리니까 세워놔야죠, 이런데.
그러면 이제 채워놓으면 돼. 슬래브 한쪽에다가 여기 또 안쪽으로 싹 다 잡아하고.
이거 어디서 허경영 소리가 나온 거예요? 핸, 아, 핸드폰에서 나오는 거예요? 자꾸 허경영, 허경영 이러고 있네. <laughs> 어. 예, 고생해주세요.
꼬끼요! 꼬끼요! 우리 하늘궁 닭 보러 갈까요? 어? 돈나물이 자랐네. 돈나물. 야, 이거 초장 무쳐 먹으면 맛있는 건데. 이 비타민 덩어리 아니에요, 이것도. 돈나물. 아이, 깜짝이야. 아유, 어디서 나타난 거야? <laughs> 어, 어, 두릅?
예.
먼저 따가는 게 임자라는 그 두릅? 아, 이거 찍으면 안 돼. 사람들이 따가겠다. <laughs> 아, 여러분 따가도 돼요. 이건 저희 거니까 마을 사람들 것만 피해 안 주면 돼요. 야, 밥 먹자.
많이 먹었다 벌써 쟤네.
어, 그러게.
나쁘지 않네.
밥 먹자. 꼬꼬꼬꼬. 탈출한다, 글로. 알 봤어요, 혹시?
알은 확인 안 했어요. 오늘 양배추 주고 제 하얀 애 따로 주고.
야. 아, 예. 얘 발가락 없어서 특별대우. 알 내놔. 알 줘. 현정씨가 가져왔나, 오늘? 알이 없네, 하나도. 오! 알 세 개! 알 쓰리. 다 천 개가 난 건데, 이거는? 천 개가 나온 알. 유후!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고맙다, 얘들아. 오늘 특식 양배추 잘 먹어. 많이 나와. 그리고 순풍순풍 나으렴. 여기에다, 오, 야, 수컷들은 필요 없는데 저 수컷을 내쫓아야 되는데.
음.
와, 저봐, 저봐. 저 수컷 대장 곁으로 달아나잖아, 암컷들이.
어,
제 주변에 있는 것들이 다 암컷이에요.
제가 안전한,
어, 얘, 얘, 얘 수컷.
음, 아, 얘요?
모가지 부분이 까만해, 유달리. 어.
얘가 저한테 똥 싸내잖아요.
어. <laughs> 저기 위에 있는 애 쟤도 수컷. 나머지 다 암컷.
음.
암컷이 둘, 넷, 다섯, 여섯 개인데, 여섯 마리인데, 쟤는 알을 안 낳고. 꼭꼭꼭, 꼭꼭꼭꼭꼭. 갈까요? 아, 저 차 끌고 올라가야 돼요. 요것 좀 부탁할게요. 야, 자연산. 여러분, 헬로우로 오시면은 저희가 직접 기른 하늘궁 닭이 낳은 알로 계란 후라이 해드리겠습니다. 오, 여기 쑥이 많이 자랐네. 와, 이거 캐서 우리 쑥된장국에 먹어도 되겠다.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쑥이 배가 이렇게 한 뼘 이상 막 올라오면은 뻣뻣해지거든?
네.
뻣뻣한 거 말고 야들야들할 때 먹으면 맛있어요.
어,
응.
지난번에 하늘궁에 난 쑥 거대한 거 막 오십 센티미터짜리 그런 거 갖다가 했더니 어, 어, 썼잖아 엄청.
아, 해요, 그거는.
응, 못 먹어 그런 거. 이것도 우리가 심은 건가? 오, 씨발, 개미. 오.
개미집이 엄청 많더라고요, 지금 벌써.
아, 그거는 저기 닭을 풀어놓으면은 다 소통되는데.
음.
눈이 생겼습니다. 눈. 꽃이 피기 시작했어. 꽃, 꽃 개수만큼 과일 열리는 거잖아.
음.
이게 꽃이 다 열매로 되니까.
어, 이거 꽃이 열렸네?
어, 이게 살구인가 자두인가 그럴걸요?
어.
오, 드디어 이 년 차니까 꽃이 피네.
벌,
뭐야?
벌레집이요.
어. 아. 하늘궁 모습 한 번씩 이렇게 보여주시니 좋네요. 정형숙님 좋아하시니까 저도 좋네요. 이짱짱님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아, 하늘궁 옆에 사는 사람의 의무죠. 여러분께 이런 거 보여드려야죠. 네. 아, 사실 이걸 찍고자 나온 게 아니라 힐링궁에 먹을 거 갖다 드릴 겸 갔다가 간 김에 전경 저도 구경하고 싶어서 저 위에 본관 갔다 오면서 켰어요. 어, 여기도 쑥이 있네. 음, 쑥이야 뭐 쑥대밭이란 말도 있다시피 다 없어져도 쑥은 잘 자라니까. 된장찌개 할 때 한번 넣어볼까? 쑥된장. 음. 어떤 게 먹을 수 있는 나물이고 못 먹는 나물이고 이런 거를 배우려고 책을 샀는데요. 솔직히 공부할 시간이 별로 없어요. 허경영 총재님 홍보하기도 바쁜데 이 나물 모양 막 구분해가면서 공부할 시간이 없어서 아유, 잘못해서 독버섯 먹고 이러면 안 되니까. <clears throat> 자, 아, 하늘궁 못 가는 사람 보여주셔서 잘 보고 있다고요. 아, 뿌꾸님, 예. 아, 저도 그런 의도로 찍기 시작했는데 사실은 어, 어떤 분들이 왜 지금 서울시장 홍보에 바쁜데 이런 걸 하냐 그러시는데, 홍보는 홍보 나름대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남는 시간에 좀 짜투리 시간에 이걸 하는 겁니다. 예, 또 만족감도 있어야지 여러분들 기운 충족하셔가지고 열심히 또 잘 홍보하실 수 있으니까요. 아이, 저 그 연예인들 마음을 알 것 같다니까요. 안티들한테 한번 시달려봐요. <laughs> 댓글이며 뭐 전화며 <laughs> 악플 달리고 하면은 <laughs> 사람이 좀 소심해져요. 예. 그러나 또 고집쟁이라 저는 끝까지 합니다. <laughs> 으쌰. 아, 날씨가 또 이렇게 잘 풀렸어요. 밤 되면 아직까지는 추운데 날씨가 괜찮네. 음, 되게 따뜻해요. 다시 한번 전경 한번 찍어 드릴게요. 잠시만요. 간단하게 밖에 한번 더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왔어요? 여기 총재님이 내가, 내가 추천해준 장소 말 들어봐요. 이렇게 내가 추천해준 장소 말고 연신내역 여기, 여기는 지금 공사 중인가 그럴 거야.
예. 음.
신한은행 앞에 하고 여기, 여기 삼거리 요 중에서 골라보라고 이영우 위원장님한테 전달하래요. 음.
음.
나는 여기를 추천했거든. 이 오락실 앞에.
네.
총재님 이 오락실 앞에 조그만 사거리가 있는데 어 알지? 바로 하시더라고.
그거 좀 좁습니다, 근데.
어. 근데 길이, 길이 막힐 수가 있다 그러니까 어 막혀야 좋아 이러시더라고.
여기, 여기가, 여,
<laughs>
그럼 여기가,
음. 뭐 서 샤인힐 모텔 앞이면은 여기 별밤 아니야?
지금, 예, 거기, 거기고요. 여기, 여기 사람들 많이 왔다 갔다 합니다.
<coughs> 별밤 앞인가? 맞나?
그쪽이에요. 예.
별밤 앞에 갔지.
예.
음. 이거 저기 이경우 위원장님한테 좀 전달해 돼. 오늘 일곱 시니까 빨리 결정하셔야 되거든.
예.
음. 자, 천연 지하수, 헬로우 천연 지하수. 쩔쩔쩔쩔쩔쩔쩔. 아, 물 맑아 보이죠? 짜자잔. 잡다한 녀석님 안녕하세요. 아, 참관인을 거절했다고요? 사전투표 참관인을 왜 거절해요? 선관위에서? 왜, 왜, 왜 거절하지? 그럴 수가 있나? 이젠 전쟁해야겠다고? 아, 네. 여러분, 총재님의 수는 굉장히 한 수, 두 수, 세 수가 아니라 훨씬 앞에 가 있습니다. 걱정 마세요. 일단 우리 중요한 게 칠 일 날, 여러분 칠 일 날 공휴일이 아니에요. 꼴랑 두 시간 연장 투표해가지고 여덟 시까지거든요. 오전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인데 근무하는 사람들이 투표율이 저조하게 된단 말이에요. 임시 공휴일로 지정됐다는 건 만우절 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아니면 내일 중에 빨리 사전투표 하시는 게 차라리 나아요.
사전투표를 했는데 만약에 선관위, 아니 뭐 선관위건 어디건 장난질을 쳤어. 그러면은 그거는 더 큰 이슈가 됩니다. 그러니까 걱정 마시고 이번에 이십사 시간 감시 체제를 도입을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 걱정 마시고 빨리 가서 사전투표 하세요. 예. 걱정 마시고 일단 어, 총재님 지시사항입니다. 투표 독려하랍니다. 자꾸 자꾸 투표 동, 독려하라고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최상의 시나리오는 이번에 또 이상한 거가 일어나고 미국에서 트럼프가 컴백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각 국가별로 부정선거를 다 밝히는 거죠. 그러면서 작살이 나면서 와, 사실상 국가혁명당이 총선 때 이만큼 많이 나왔었구나. 서울시장 때도 엄청나게 나왔는데 지금 이렇게 조작을 했었구나가 밝혀지면서 그 다음 대선 때 우와, 알고 보니 허경영이 대단하다가 되는 그런 시나리오를 전 생각하고 있어요. 네. 어쨌든간 영웅은 십 년을 짧게 보고 사는 사람이라고 하거든요. 굉장히 어, 길게 보시고 이 단타적으로 서울시장이 되냐 마냐 가지고 여러분 주변 사람하고 내기하고 그러진 마세요. 총재님은 대통령이 목표고 대통령도 지나갈 뿐이다라고 하셨어요. 세계 통일하는 게 목표라고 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이거는 따로 나중에 실방 때 다룰 건데 저희 콘서트를 방불케 하는 허경영 총재님 그 유세 현장 보셨잖아요. 엄청났습니다. 다 좋았는데 총재님 애드립도 누굽니까 하는 그 안철수를 연상케 하는 그런 것도 있었고, 뭐 손흥민 따라하는 등번호 요거 칠 번 이것도 너무 좋았고요. 어, 다만 아쉬운 건 저희 지지자분들 중에 소수 몇몇 분들이 아, 본인들도 지방에서 올라와서 총재님을 뵙고 싶은 마음은 알겠지만 지나가는 일반 시민들, 학생들이 허경영 총재님께, 허경영 후보님께 달려드는 거를 좀 이렇게 길을 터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그냥 뒤 양옆은 안 보이고 그저 총재님께 우르르 막 태풍의 눈에 빨려 들어가듯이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몰리는 거예요. 그 점이 좀 아쉬웠어요. 사실 젊은이들은 요거 사진 한 장 찍어가지고 인스타에 페북에 공유하면은 그게 엄청난 파장을 불러일으키거든요. 이게 다단계와 같아요. 그러니까 한 명이 두 명한테 친구한테 보이고, 두 명도 아니죠. 친구 보통 한 사람당 친구가 이백 명은 있잖아요. 그 이백 명의 친구들이 또 퍼나르기 퍼나르기를 하잖아요. 허경영이라는 이름은 클릭 파워가 있기 때문에 어? 너 허경영이랑 사진 찍었다고? 오씨 대단한데? 이거 뭐야? <laughs> 그러면서 서로 퍼나르면 자동 홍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허경영 총재님 한 번 더 보니 많이 이거 조금만 아껴주시면은, 그렇다고 너무 인기 없어 보이면 안 되니까 멀찌감치 있지 말고 오 하는 식으로 유도는 하다가 옆에 들어오는 사람이 있으면 비켜줘야 돼요. 그럼 막 길 막 아줌마들 막 이러 막 빨갱이 군단들이 막 막고 서 있는 그 장면이 조금 별로였어요. 그죠?
네.
몰라요. 맞아요? 무슨 말하는지?
네, 지금 그 통화했거든요.
응. 네.
여기로 뭐 결정하셨다고 하시네요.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를 좀 홍보를 좀 할게요.
오사번 출구?
네네, 사이에 신한은행 앞에.
음, 결정된 거예요? 네.
그렇다고 하시네요. 예.
그, 예.
총재님하고 통화하셨대요.
아, 그래요? 아, 그럼 됐다.
예.
예.
네.
예, 여러분 오늘 저녁 일곱 시 기호 칠 번 허경영 후보님 유세 연설이 있습니다. 어, 원래는 안 하실 계획이었는데 몇 번 해보니까 <laughs> 재밌으신가 봐요. 막 사람들 우우 나오고 막 공연 같은 분위기 되니까 되게 좋아하셔요. 어, 저녁 일곱 시 연신내역 사 번 오 번 출구 사이에 있습니다. 꽉 전화 온다. 아, 연신내역 사 번 오 번 출구 사이에 있습니다. 여러분 제 중요한 전화라서 잠깐 끊었는데 실방을 끄고 어, 전화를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실방 여기까지 할게요. 좌파 후파, 좌파 우파 답 없을 땐 허파. 사랑합니다. 허경영 영 영 영 영.